오늘은 더뉴쏘렌토 24년식 가솔린 장기 렌트 차량에 대해서 설명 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스티지 5인승 기준 차량가 3,826만원, 60개월 무보증 연간 2만 킬로, 만 26세 이상 월 61만 5,340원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노블레스 기본 품목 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와 측방 주차거리 경고, roof rack satin chrome front, rear skid plate가 적용되어 있으며 supervision cluster, panoramic 커버드 디스플레이와 프리미엄 steering wheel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insert 필름 내장재와 가죽 시트, 2열 측면 수동 선커튼이 적용되어 있으며 2열 safety power window가 노블레스부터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가 적용되어 있으며 노블레스 5인승 기준 차량가 60개월 무보증 연간 2만 킬로 기준 만 26세 이상 월 64만 9,550원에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다음은 시그니처